운영비는 제로로 하겠다. 100%를 학교 짓는 데만 쓰겠다. 약속을 했어요. 처음 시작할 때. 후원자들 관심이 뭐죠? 내 돈이 학교 짓는데 잘 쓰였나잖아요.
그분들은 뭐 쓴 거 한 2천만 원 영수증이 설마 이렇게 다 나와 있는 건가요?
다 나와 있어요. 영수증까지 제가 다 공개하거든요.
그쵸. 180개 넘었는데 최소한 한 번이라도 가셨을 거 아니에요?
현재까지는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오늘 이야기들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저는 만방오지에 그 만개 학교를 짓고 있는 드림스드림의 임채종 이사장입니다. 저는 처음에는 뭐 비전을 가지고 한 것보다는 우리 아들이 중환자실에 70일 동안 있다가 거의 죽어가는 과정에 살아난 거거든요.
네. 네.
기적같이. 그 과정에 많은 사람들의 그 기도도 필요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응원과 그리고 이제 의술의 도움이 필요했죠.
네.
10명, 20명 정도 되는 의사들이 우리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그 지원을 했죠.
네.
그 기적적으로 살아났는데 이제 퇴원하고 이제 네팔에 우연히 이제 트레킹을 가게 됐어요. 그때 네팔의 그 아이들 이제 그를 보면서 아, 저 아이들은 왜 이렇게 다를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 가운데 이제 선교사님 이제 학교에 필요하다는 이야기 듣고 할 때, 아, 저걸 내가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아, 근데 이제 같이 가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굳이 내가 해야 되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한국에 돌아오고 난 다음에, 되게 마음이 되게 부담이 되더라고요. 다른 부담보다는 이제 하나님이 저 마음에 이런 마음을 주시는 것 같았어요. 아들이 정말 소중하잖아. 그리고 아들 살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쏟고, 투자를 했던 것 같이, 그 네팔의 그 아이들도 다르지 않다고,
아.
네팔의 아이도 나의 아들이란 그런 마음을 하나님 저한테 주시는 것 같아요.
아.
계속 그 떠올랐고, 그 생각들이 그 마음을 SNS에 올리게 된 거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일이 이제 시작된 거예요, 사실.
아.
그러다 보니 비전 잉태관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 아들의 그 아픔을 통하여 시작된 거죠. 그 비전은 그래서 그런 것 같으니까 나에게서 시선이 다른 사람에게로, 나의 아들에서 다른 아이들이 나의 아이같이 보이는, 누구나 그 자기 아이가 소중하잖아요, 사실요.
네. 할렐루야. 아, 그럼요.
나의 아들만 생각할 때는 이게 늘 항상 그거의 범위를 머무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다른 아이들도 내 아이와 같구나, 그런 마음이 드는 데서 올바른 비전 방향이 아닌가 생각해요. 그러니까 비전이 이제 잘못하면 대부분이 그 나를 위해 세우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나의 사업이 위해 잘 되고, 나의 목표, 나의 성공, 대부분 보면 자기한테 포커스가 맞춰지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제 생각을 바꾸신 것 같아요. 우리 아들의 아픔을 통하여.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학교를 그때 한번 모금으로 끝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어떻게 쭉쭉쭉 이어지게 됐나요?
그 처음에 이제 SNS에 올렸으니까, 운영비는 제로로 하겠다.
그리고 학교 모금하면 100%를 학교 짓는 데만 쓰겠다 약속을 했어요.
네.
처음 시작할 때.
그러니까 지금 운영비 0원이라는 게 뭐 예를 들면 뭐 NGO라든지 뭐 컴패션이라든지 직원분들한테도 또 이렇게 월급이 가고 이런 운영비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비행기 타고 막 이런 모든 것들. 근데 그거를 0원으로 하고.
그렇죠. 그때는 하나만 지고 끝내려고 생각했잖아요.
네. <laughs> 네.
<laughs> 같이 하는 장로님도 같이 좀 하자 그래서 2040년까지 100개 학교 짓기 비전을 세우게 됐는데, 처음에는 한 개 했을 때는 문제가 안 되는데 있잖아요.
네. 네.
2개, 3개, 4개, 10개, 20개, 30개 할 때는 이 단체가 되고 이제 운영을 해야 되는데 만만치가 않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걸 이제 계속 지금까지 해왔거든요. 현재까지 한 181개 학교가 모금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53개국에 제가 362개 학교가 지금 선정이 되고 진행 중이거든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게 크게 부담이 안 되는데 <laughs> 이게 이제 운영비 0원을 쓰려는 약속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맞게 연구를 하게 된 거예요.
네.
어떻게 운영비 0원에 NGO를 운영할 수 있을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기도하게 되고 아이디어를 구하게 되고 지혜를 찾게 되고, 그렇게 하면 현재도 운영비 제로로 운영하고 있죠.
네. 네.
현재도.
그러면 학교 하나당 지금 얼마가 이렇게 모금이 되면 완료가 된다라고 보는 건가요?
학교 한 개당 처음에 저희가 이제 채증 해보니까 한 11년 전이잖아요.
네. 네.
한 2천만 원 정도면 그래도 오지 마을에 한 3칸 정도, 두세 칸 정도 짓겠더라고요.
네.
오지 학교 없는 데. 그렇게 2천만 원 정도 해왔고요. 코로나 시즌을 지나면서 작년, 재작년부터는 2,500만 원으로 해서 올려서 그렇게 하고 있죠.
그러면 예를 들어 학교 하나를 짓는데 2,500만 원이 들어요.
네.
사람들이 후원금을 내면 그 2,500만 원이 고스란히 거기로 가고, 우리가 이렇게 뭔가 이거 연락하고 뭐 하고 받는 뭐 이런 모든 건 다 0원으로 해결이 된다는 거.
그렇죠. 그 내용이 다 저희 홈페이지에 다 공개돼 있어요.
네.
그래서 심지어 입금 내역서가 다 공개돼 있어요.
그럼 그분들은 뭐 쓴 거 한 2천만 원 영수증이 설마 이렇게 다 나와 있는 건가요?
다 나와 있어요. 계좌 이체 내역이 다 나와 있어요. 다 학교별로 내역이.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너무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지금 이제 회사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그러면서 지금 300개가 넘는 학교가 모금이 선정이 되고 막 진행되고 있는데 일을 하면서 이게 가능한가요?
그래서 지혜가 필요한 거죠. 처음에 두 개 같이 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럼요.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하나만 하라고 발 빼려고 그랬는데, 이게 이제, 그렇죠.
<laughs> 학교 하나만 짓고? 네.
그런데 계속 사람들이 후원을 하고, 처음에는 저희 비전, 우리 가족들이 했던 일이 이제 계속 확장이 되면서 다른 사람들이 이 비전이 된 거예요.
네.
그 100개 학교 비전이 저희 비전이 아니고 이제는 수많은 사람들의 비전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빠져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쵸. <laughs>
<laughs> 이게 제가 직접 어떻게 보면 NGO를 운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이걸 해오다가 이제 이사들을 제가 많이 영입하게 됐어요. 지금도 이사가 되게 많거든요.
네.
100명, 200명 정도 꽤 돼요, 이사님들이.
네.
분야 전문가들 다 영입한 거예요.
아니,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저도 이게 되게 궁금해서 이 질문에도 썼는데 함께 하는 분들을 어떻게 이렇게 구하신 건가요?
네. 네. 예, 그동안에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사업하면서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CBMC, 기독실업인회를 통하여 많은 사람을 만났거든요.
아, 아, 네. 네, 네.
기독실업인을 보다 보니까 함께 NGO를 운영해 가는 것이 굉장히 좋은 모델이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누구나 저기 뭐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좋은 일을 하고 싶잖아요.
어,
그런데 내가 돈 벌어서 하겠다?
그쵸.
아, 쉽지 않죠. 왜냐면 돈을 언제 벌지 모르잖아요.
맞습니다.
<laughs> 그런 평생 동안 돈 못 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 자기 사업에 매달려 정신없게 하다가 시간을 다 허비하게 되잖아요.
네. 음,
사업의 어려움에 빠져 있다 보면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매몰되어 있잖아요.
맞아요.
쫓아다니다 사업이 잘 되는 게 아니잖아요.
아, 맞습니다.
근데 의외로 이런 저기 NGO 학교를 짓고 하면서 사람들이 의미를 느껴요.
음,
저희 NGO의 운영 이사들은 거의 다 저희 이제 CBMC 저희 지회 멤버들이에요.
네. 야, 네.
수지중앙지회라고.
네.
이렇게 하는 모델 되게 지혜롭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별히 전도서에 이런 말씀 있잖아요.
음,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 한 사람이 패하겠거니와 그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음, 맞습니다.
두세 사람이면 넘어지지 않는다고.
네. 어,
제가 그 말씀을 보면서 야, 이 말이 맞구나.
음,
저 혼자 NGO를 한다 그러면 저만 영광을 받는 거죠. 근데 크게 의미가 있을까요?
음,
근데 친구들이나 지인들이나 같은 비즈니스맨 같이 이렇게 하면 같이 어려움을 같이 극복해 나가고 같이 행복해하고.
네. 음, 네.
왜냐하면 이 NGO는 돈을 쓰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쵸. 네. 네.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후원자들도 본인이 돈 내면 본인의 NGO가 되는 거예요.
음,
후원자들이 한 학교 하나를 짓기 위해서 2천만 원, 2,500만 원 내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 이름으로 다 이제 학교 이름도 만들어지고 또 그 사람 명패도 없고 그 사람에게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본인 돈으로 본인이 다 하는 거잖아요.
그쵸.
저희는 어떻게 보면 플랫폼을 제공해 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학교를 짓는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음,
학교를 어디에 짓고 어떻게 운영하고 또 돈 떼기면 어떻게 하지?
그쵸. 네.
돈 날리면 어떻게 하지?
음, 그쵸.
그런 상황이 되게 많거든요.
맞아요.
그런 문제들 다 해결해 준 거죠. 현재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저희가 후발주자죠. 지금은 이제 대표적인 한국의 대표적인 학교 짓기 단체가 된 거죠. 저희 규모가 꽤 있거든요. 그래도 후원금의 금액을 따지면.
네.
그런데 저희는 약간 전문가들이 하지만은 다 본인 시간 될 때만 도와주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게 우리 전문성이 없게 보일지라도 끊임없이 러닝이 잘 되고 있고 투명하게 돌아오고 있다는 보이는 자체는 중요하다 봐요. 예를 들면 굉장히 전문적으로 보이잖아요.
어, 그쵸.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하죠?
네.
결국엔 다 후원금 받아서 광고 때려서 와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저희는 그걸 다 빼버리는 거예요.
아, 돈 들어가는 거, 네.
그게 중요하지 않잖아요. 왜냐하면은 그렇죠. 왜냐하면 본인 돈 2천만 원 내서 2천만 원 학교 잘 지어내는 게 중요하지.
네.
그리고 투명하게 이 돈이 얼마 2천만 원 왔으면 투명하게 100% 잘 쓰고 있나, 영수증까지 제가 다 공개하거든요.
그쵸.
영수증 결산서 다 있죠.
홈페이지 가면 다 있나요?
학교별로 결산서 20페이지, 30페이지, 50페이지 이상 되는데 후원자들 관심이 뭐죠? 내 돈이 학교 짓는데 잘 쓰였나잖아요. 제가 약속했잖아요.
그쵸.
10% 떼는 것도 아니고 20% 떼는 것도 아니고 0% 안 떼요.
네.
저희 이제 본질에 집중하는 거죠. 아, 이게 여기는 후원자들이 그걸 알면, 진정성을 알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네.
그래서 청년들이 많이 후원해요.
네. 아.
5,000원, 10,000원. 진짜로요.
너무 귀하네요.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정기 후원자가 많아요. 그 정기 후원자가 저희가 올해부터 제가 CMS를 받았지, 작년까지 CMS 자체도 안 했어요.
아.
그 이유가 뭔지 알아요?
돈 들었어요?
수수료 떨어지잖아요. 어느 정도 알겠죠, 그러니까.
네.
왜냐면 저희가 1년 동안 쓴 돈이, 지출한 돈이 딱 정해져 있어요. SMS 그 문자 보내는 거 그거 하고, 그리고 저기 인증서 비용 4,400원에서 26,000 얼마 들어요, 매년.
네, SNS랑, 네, SMS랑, 네. 아, 홈페이지는요?
홈페이지는 그것도 이제 한 사람이 평생 홈페이지 운영비를 지원하기로 했어요.
네.
아, 워드프레스로 이제 미국에 있는 고등학생이 개발해 줬거든요.
네.
<laughs> 근데 그 비용도 그 가정이 지원했고, 저희가 이제 그 굳이 그 뭐 돈이 안 들더라도 전문가들의 전문성이 많잖아요.
네. 진짜 재능 기부네요.
그렇죠, 그렇죠.
찐 본질에 집중하고 있는 그런 NGO 단체네요.
그렇죠. 제가 가서 뭐 사진 찍을 것도 아니고. <laughs>
사진 아니 제가 지금 180개 넣었는데
예.
최소한 한 번이라도 가셨을 거 아니에요?
아, 현재까지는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NGO 단체 어떻게 보면 수장과도 같은 분인데 학교가 지었는데 오라고 하실 것 같은데.
아, 전 세계 학교에서 저희가 한 뭐 145개 정도 완공이 됐으니까, 아, 전 세계에서 오라고 해요, 사실.
네. 네.
예. 전 세계 오라는데 제가 생각해봤죠. 야, 이걸 이제 가는 게 나을까 아니면 저기 뭐냐, 여기서 제대로 모금을 잘해주는 게 나을까. 모금을 잘해주는 게 훨씬 나은 거죠. 예.
그럼 학교 선정하는데도 무슨 기준이 있나요?
학교가 없는 곳에 가는 거 아니니까 땅이 준비돼야 돼요.
아, 땅은 먼저 준비가 돼야 되고.
네, 예. 정말, 오지 마을에 학교조차 교회조차 없는 곳에 학교를 지어서 평일에는 학교를 쓰고 또 주민센터도 필요하잖아요.
네.
그 동네 건물이 없으니까 주민들을 위해 교육도 시켜야 되잖아요.
네.
그리고 주말에는 교회를 쓸 수 있도록.
아,
그래서 정말 이 2층밖에 안 되지만은 어떤 데는 한 칸, 어떤 데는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이지만은 이 건물이 굉장히 의미 있게 쓰이는 거죠. 네.
그러네요. 그러면 오지 아프리카 이렇게 좀 믿지 않는 곳에 이제 교육도 하거니와 주일날 교회가 되면서 이렇게 또 복음도 전하는 통로로서 또 사용되어지는 걸 많이 보셨겠네요.
네. 그렇죠. 다 학교들이 다 기독교 이념으로 가능한 운영되도록 하는 것이 주요 목적이니까요.
그럼 학교로 들어갔기 때문에 뭔가 교회가 설립되기 어려운 뭐 종교적 정서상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안 되는 곳에도 좀 들어갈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주로 무슬림 마을에는 교회는 싫어하지만은 학교는 다 환영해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그 불교나 이제 무슬림이나 그런 타 종교권이라도 이 자기 자녀 교육에는 1번이거든요.
네. 그러네요.
자기 자녀 교육시키러 학교 잘 지어지면 있잖아요.
네.
이사 와요. 아프리카도 이사 와요. 자기 카보베르데 섬나라 있거든요.
네.
처음 들어본 나라인데 거기도 거의 뭐 제가 알기로는 100명 정도 이사 왔대요.
음. <laughs> 네.
예, 학교 하나 지어놓으면. 왜냐 학교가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가난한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가난한 나라일수록 사람들의 부모의 관심이 뭐예요? 자기 자식은 가난을 대물리지 않겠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기본 생각이 있는 거예요.
네.
예.